안녕하세요, 픽셀입니다. 하반기 갤럭시 언팩 행사의 메인은 단연 오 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현재까지 확인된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및 Z 플립 파이브의 달라지는 점 세 가지와 그대로인 점 세 가지를 각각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달라지는 점입니다. 힌지 구조의 개선은 가장 중요한 변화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 세대 폴드와 플립은 화면 주름 개선과 경량화에 중점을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기존 U 형태에서 물방울 형태로 개선되는 힌지는 힌지 내부에 마련된 공간을 통해 접힘으로 인한 주름 발생을 최소화했으며 제품을 접었을 때 일정한 두께로 완벽하게 밀착되게 됩니다. 또한 힌지 구조 개선을 통해 두께와 무게를 대폭 개선했는데요. 접었을 때 폴드 파이브는 십삼 점 사 밀리미터로 최고 이 점 사 밀리미터 얇아졌고 플립 파이브도 십칠 점 일 밀리미터에서 십육 밀리미터 이내로 얇아질 전망입니다. 무게는 폴드 이백오십사 그램으로 전작의 이백육십삼 그램보다 무려 구 그램가량 줄어들었는데요. 반면 플립은 더 커진 외부 화면이 적용되면서 변화 없이 백팔십칠 그램이 유지됩니다. 성능의 향상도 빠뜨릴 수 없겠죠. 오 세대 폴드와 플립은 티에스엠씨에서 생산된 갤럭시 전용 칩 탑재로 사 세대 폴드와 플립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긱벤치 파이브를 통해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에스 이십삼 시리즈와 동일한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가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에스 이십삼 시리즈가 성능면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기 때문에 오 세대 폴드와 플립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삼 점 삼팔 인치의 더 커진 외부 디스플레이는 Z 플립 파이브가 가장 주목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Z 플립 포의 일 점 구 인치 외부 화면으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는 데 그쳤다면 Z 플립 파이브는 화면을 펼치지 않아도 답장을 보낼 수 있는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전면 카메라로 촬영되는 모습을 큰 화면으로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숏폼 컨텐츠를 만들거나 액션캠 등과 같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카메라 주변으로 커팅되어 있는 디스플레이는 엘지의 세컨드 디스플레이를 연상시키는데요. 주로 사용되는 기능 또한 비슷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두꺼운 베젤이 주는 위화감을 줄이기 위해 전면부 전체가 블랙 색상으로만 나오면서 플립이 갖는 컬러풀한 강점이 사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는데요. 아이폰과 같은 멋진 에이오디가 원 유아이 식스에서 제공될 것이라고 하니 우려와 달리 생각보다 예쁜 디자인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달라지지 않는 점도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카메라는 전작과 동일한 구성을 가져갈 전망입니다. 현재 폴드와 플립이 경량화와 두께 감소를 중점으로 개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당분간 카메라 개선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변화가 예고된 Z 플립 파이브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제외하고 다른 나머지 디스플레이들은 크기와 비율의 변화가 없습니다. 크기뿐만 아니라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재료 세트 역시 사 세대 폴드와 플립에 사용된 엠 십이 재료 세트가 그대로 활용됩니다. 다만 발광체가 개선되어 최대 밝기가 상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메모리 용량도 전작과 차이가 없는데요. 긱벤치 파이브를 통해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Z 폴드 파이브 십이 기가바이트, Z 플립 파이브 팔 기가바이트로 램 용량의 변화는 없습니다. 다만 전작과 동일한 엘피디디알 파이브 방식일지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적용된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방식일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론상 후자가 일 점 삼 배 더 빠르고 소비 전력이 이십 퍼센트 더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오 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달라지는 점과 그렇지 않은 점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 세대 제품은 사 세대 제품보다 사용자가 체감하는 두께, 무게, 그리고 성능 개선에 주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오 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어떤 변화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새로운 아이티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아이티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픽셀이었습니다.